자, 이제 2024년은 마지막 일정이네요. 그죠? 탁쇼3 지금 계속 순항 중에 있는데 대전은 2024의 마무리입니다. 개인적으로 또 의미가 있고 또 약간 아직 크리스마스 기분도 살짝 연장선상에 살짝 있는 느낌도 있고. 아, 이미 지나버렸어? 뭐 지났으면 이렇게 테이프 탁탁탁 돌려 한 3일 전으로 탁탁탁 가도 되고 그래요. 예, 이따 한번 탁탁탁 갈 수도 있어요. 예. 자, 영탁이를 오늘 왜요? 왜 웃어요? 왜, 뭐 있어요 또? 왜 웃었어요? 왜 웃었어요? 영탁이를 오늘 처음 보시는 분. 자, 진짜로, 진짜로 오늘 이 생으로 라이브로 오늘 처음 만나시는 분들 손 한번. 오, 되게 많으시네요. 정말 많으시네요. 이게 참, 그러니까 이제 나머지 안 드신 분들은 저를 그래도 자주 만나러 이렇게 움직여 주시는 저희 팬분들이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, 또 팬분들 중에서도 또 사정상 못 만나다가 이제 오늘 처음 만나신 분들도 있을 테고, 또 이렇게 약간 먼발치에서 영탁이를 응원하다가 오늘 또 대전에 온다고 해서 이렇게 와주신 분들도 상당수일 거라 생각이 됩니다. 이렇게 처음 보시는 분들, 자, 처음 보는데 어떠세요? TV에서 볼 때랑 조금 차이가 있나요? 아, TV에서처럼 좀 막 이렇게 그렇진 않죠?
오늘 영탁의 매력에 푹 빠져서 돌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제가 한 해 마무리 신나게 놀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참 시간이 진짜 빠릅니다. 네, 2024. 와, 벌써 이렇게 다 가버렸네요. 뭐가 터졌나요? 다치신 거 아니죠? 네. 2024년 같은 경우는 저에게 개인적으로 되게 또 의미가 있는 해이기도 합니다. 그러니까 뭐 수차 말씀드렸는데 저희 팬분들, 팬덤명이라고 하죠. 그 이름을 얻게 된 아주 소중한 한 해입니다. 얻게 됐다고 표현하는 게 맞나? 잘 모르겠지만 얻게 된 거네. 갖게 된 거? 가질 수 있게 된 거? 참 세종대왕님이 대단하신 것 같아요. 주어진 거? 네, 아무튼 우리 영탁앤 블루스, 줄여서 영불스, 나의 영불스, 네, 이 이름을 얻게 된 소중한 2024년이기도 하고요. 또 개인적으로 첫 번째 미니 앨범 또 발매를 했는데 또 많은 사랑 주셔가지고 또 정말 좋은 그런 마무리를 할 수 있었고, 또 새로운 회사를 올해 또 만나게 됐고요. 지금 이제 아직 갈 길이 좀 남았지만 잘 가고 있고 모자란 부분은 개선하면서 잘 가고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뭐 여러분들도 의미가 있는 2024년이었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. 저도 그렇고요. 자, 뭐 쇼케이스도 처음 해봤고. <laughs> 나만 좋았어요? 네. 자, 아무튼 예, 좀 말이 길었습니다. 탁쇼에 오실 때 준비해야 되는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요. 그 중에 하나가 체력입니다. 근데 체력을 다 쓰시고 완전히 탈탈 다 쓰시고 돌아가신 분들도 있으시고요. 많이 남기고 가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그냥 쓰셔도 됩니다, 오늘. 네.
예, 신나시면 저와 함께 신나게 뛰시고 제가 소리 질러 하면 여러분들 또 소리 팍 지르시고 그러면서 가슴속에 답답한 거 다 풀어내고 가시면 좋겠습니다. 소리 질러. 자, 오늘 이렇게 살짝 보니까 형님들, 우리 형님들 아버님들도 꽤 오신 것 같습니다. 형님들 아버님들만 소리 질러! 나이스. 자, 우리 예쁜이들 동기 누나들 소리 질러! 좋습니다. 아, 이 정도면은 워밍업 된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많은 곳에서 오셨을 텐데요. 일단은 충청도니까. 자, 충청도에서 오신 분. 아무래도 충청 지역에서 많이 오셨네요. 자, 올라갑시다. 경기도, 서울. 들었던 사람 계속 끌고 좋아요. 자, 오른쪽으로 좀 내려와서, 자, 경상도. 많이 오셨네요. 자, 왼쪽 전라도. 전 지역에 다 사셨었나봐요. 자, 제주도. 제주도 있어요, 진짜로? 아이고, 제주도 오셨어요. 아이고, 멀리서 오셨네. 감사합니다. 자, 조금 올라가서 오른쪽으로 가보자. 자, 강원도. 강원도에서 많이 안 오셨네. 강원도 아리랑 불러드릴게요.